야, 싸우지 말고. 시골 가기 전에, 아, 저기 뭐야, 서울 가기 전에 여기 지금 양파 사이사이에 풀이 조금씩 나 있어가지고 풀을 좀 매야겠다. 우리 이제 지난번에 양파 종자 다 옮겨 심은 게 지금 <laughs> 몇 개월 만에 한 이 개월 됐나? 날씨가 이제 풀리고 난 뒤에 비 오기 전에 이제 영양분을 공급해주는 거름을 뿌려줘야 돼. 거름을 조금 끊으러 가야 되는데, 아, 걱정이네. 식사하세요? 안 먹었어? 올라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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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. 여기 봤지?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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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에이, 밥. 아빠 한 번에, 한 번에 시동을 못 걸고 계셔.
별거 다 있어요.
별거 다 있어?
농사 짓는 것은 다 있어요.
양파예요?
양파, 양파.
양파에?
어.
그, 지금 두 번째예요? 첫 번째예요?
이제 한 번도 안 했어요. 첫 번은, 첫 번 할 거예요, 이제. 그럼 엔케이도 몇 가지 종류가 있는가?
그에 맞게끔 비료 조절해서 하시게.
아니, 지금 열 대까지 되죠.
어이구, 매.
십육만 팔천 원이에요, 그럼. 성함 누구로 해드리면 돼요?
박세라요. 비료 열다섯 개 정도만 차량에다 싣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오늘 안 가지고 가려고 그랬는데 오늘 가지고 가서 시간 될 때 뿌리셔야 될 것 같아요.
다 탄 거 보고 강하게 할지 약하게 할지 이제 하는 거죠?
네. 그죠. 저장성이 떨어지니까.
아, 아.
했다가 저거 머리 못 건졌어.
어디? 어디? 아, 아빠 이거 월요일이나 화요일에는 뿌려야 돼. 어?
이거 안 닦여요.
아, 그니까. 이게 그 질소 이거 거름을 뿌렸는데도 만약에 병충해가 이제 안 잡혀진다 하면은 약을 뿌리는 거라. 이걸로 안 잡아진다. 아빠, 아빠, 아빠 운전 잘하더라. 오토바이 여전히.
저봐 이 단 놓고
응? 이런 아니야? 나 어렸을 때 오토바이 타고 다녔거든. 아까 시동 거는 거 봤지? 이제 농가에서 인부들 얻어가지고 일하잖아. 그러면은 이제 술잔거리 사, 뭐 빵이나 우유 같은 거 사러 오토바이 타고 동네 여기 그때는 전빵이라 그랬어. 구멍가게 가가지고 이렇게 사오고 막걸리 사오고 막 이랬었거든. 오토바이 타고. 근데 중학교 때 끊었어. <laughs> 어렸을 때 다 오토바이 한 번씩은 타보지 않나요? 그 어렸을 때 이런 거 하나씩 남기잖아. 꼭 그 아무 자취도 남겨져 있지 않는 길에 꼭 내가 먼저 남겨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새벽같이 일어나가지고. 많이 내렸어. 옛날에는 우리 여기 눈 엄청 많이 내리잖아? 그러면은 아빠가 엄마 항상 읍내 나가시니까 눈길을 저기까지 이렇게 다 쓸어, 쓸어놓고 막 그랬어, 아빠가. <laughs> 다다음 주에 또 만나요. 또 놀러 오실 거죠? 매우야 인사. 싫어? 아, 인사할 기분 아니야? 그럼 이거 풀어줄게, 인사. 안녕. 잘 가.